자, 나라 걱정. 이제 나라 걱정을 하다가 드디어 원내 정당의 당대표가 되었습니다. 축하 다시 한번 드립니다. 네.
아, 네. 감사합니다. 근데 축하받을 지금 상황이 아닌 것 같아요. <laughs>
기억하기로 제가 올 초였어요. 올 초여서 올 초 1월이었던 것 같기도 하고 2월 초였던 것 같기도 하고 하여튼 1월, 2월입니다. 그때 대표님한테 이제 대표님이라고 부르거든요.
네.
대표님한테 바른정당 당대표가 곧 되실 거라고.
어머.
<laughs> 예.
예. 아, 그런 얘기를 하셨던 건 기억이 나네요. 제가 시점은 기억이 잘 안 나지만.
그쵸.
예.
그랬더니 아유, 어림도 없다고 본인은 안 할 거라고 그러셨잖아요.
예. 참 사람이 한치 앞을 모르네요.
예. 저는 알았습니다.
아, 네.
<laughs>
<laughs> 네, 존중하겠습니다.
당대표가 되실 이제 시대 흐름이라고 제가.
아, 예. 예, 완전히 십자가의 길입니다.
본인이 당대표로 현충원에 가서 참배하고 이런 그림을 금방 그려보지 못하셨죠. 그러니까 얼마 안 있으면 곧 그렇게 될 거라고 생각 안 해보셨죠.
네. 아, 사실 진짜 선거 마지막 날까지도 그 다음 날 생각을 못했어요. 경황이 하나도 없어가지고.
이 모든 게 뉴스공장의 한 30% 이상에서 한 50%까지의 덕 아닐까?
인정.
인정?
네.
<laughs> 아, 근데 문재인 대통령하고도 전화통화했다고 잠깐 단신으로 나왔던데.
<laughs> 네. 어제 전화를 주셨고요. 뭐 축하한다. 그다음에 이제 추경 청문회 이런 거에 대해서 이제 입장 설명하시고 좀 이제 야당이 도와달라 이런 말씀하셨는데 제가 좀 놀란 거는 추경에 대해서 이제 세세한 항목을 설명하시는데 아, 우리 이 대표께서 평소에 주장했던 이런 거 이런 거 이런 게 들어있다. <laughs>
<laughs> 평소에 주장했다.
아니, 그러니까 제가 뭘 주장했는지 워딩을 다 누가 챙겨드렸나 봐요.
<laughs>
그래가지고 귀하가 이런 걸 주장하지 않았냐 저런 걸 주장하지 않았냐 그것도 여기 들어있다 이렇게 말씀하시는데 <laughs>
사전조사를 한 다음에.
이 청와대 참모진이 정말 보통 아닙니다. 강적입니다.
참모진이 아니라 본인이 직접 했을 수도 있어요.
아, 그래요?
예.
대통령이 그렇게 시간이 있으실까요?
근데 제가 알기로는 보고서는 하나도 안 빼고 다 읽는다고.
예. 예. 아, 그래가지고 제가 순간 조금 당황했습니다. <laughs> 근데 이제 또
이렇게 말했는데 좀 도와주시지 이거 아닙니까? 한마디로.
네, 그런 거죠.
예.
그래서 사람 도망 못 가게 딱 잡으시는 거죠. 사실 저는 처음부터 이제 추경에 대해서 심사하자. 그리고 이제, 예, 뭐 그런 거긴 한데, 그래서 또 대통령이 그렇게까지 또 말씀하시는데, 저도 또 이제 성의를 보여드려야 되잖아요.
그러셨죠. 예. 예. 심사는 하되 그중에 항목별로 조정하자는 말씀을 하셨죠.
조정하자. 그렇게 말씀드렸고, 그 다음에 그때 어제 통화였으니까 내일 출국하시는데 잘 다녀오시라는 말과 함께 저희가 그때는 이제 어제니까 오늘이라고 표현을 했죠.
예.
오늘 아침 저희가 이제 최고위원회에서 이렇게 입장을 표명했습니다.
우리 대한민국의 대표로 대통령께서 나가서 정상 외교를 하는 동안에 여야가 일치 단결해서 어쨌든 외교에는 여야가 없다 이걸 좀 보여드리는 차원에서 대통령 나가 계시는 동안은 대통령에 대한 뭐 정쟁 공격 이런 건 자제하자. 우리부터 자제할 테니까 다른 야당도 동참해달라. 이런 저희가 그렇게 했거든요.
좋네요, 스탠스. 예.
그래서 그 얘기를 대통령께 들었더니 너무 <laughs> 좋아하시더라고요.
없을 때는 뒤통수 안 칠게 이거잖아요.
예.
<laughs>
아, 근데 그거는 좀 옛날부터 그런 생각을 했었어요.
예. 자유한국당,
돌아오시면 또 얼마든지 또 대통령께 이런저런 얘기할 <laughs> 세월이 하세월이 많은데.
<laughs> 그렇죠. 그러니까 앞에 세워놓고 뺨을 때리더라도 뒤통수는 치지 않겠다.
예.
자유한국당도 거기 동의했나요?
아무 반응이 없습니다, 아직.
<laughs>
<laughs> 그래도 대통령 뭐 다녀오셔서 뭐 성과 결과도 설명하실 겸 청와대로 한번 초청하겠다 이렇게 말씀하시고 좋게 끊었습니다.
예. 예. 당대표 되실 때, 김무성 전 대표가 자리에 안 왔다고 해가지고, 예, 당대표, 이혜훈 당대표 되는 거를 마음에 안 들어 한다.
네, 시끄럽죠?
그랬더니 이제 의원님 다른 곳에서 한 인터뷰를 제가 얼핏 봤어요.
네, 네.
그럴 뿐이 아니다. 예. 통이 큰 분이시고, 그게 이제 공식적인 답변이고, <laughs> 그게 공식적인 답변이고, 그분이 뭐랄까요, 썩 유쾌한 건 아닌 것 같아요, 지금 상황이.
어제 사실 만나뵈러 갔습니다.
예.
그래서 그냥 뭐 약속 정하고 그렇게 가지 않고 그냥 무조건 방 앞에 가서 기다리는 작전으로 그래서 가서 말씀드렸더니 이제 그 직원들이 있잖아요.
예. 예. 예.
직원들한테 제가 와서 기다립니다. 말씀 좀 올려주세요. 했더니 이제 금방 들어오라고 하셔가지고 <laughs> 그래가지고 이제 뵀는데 뭐 그동안 이제 선거 때 여러 가지 헛소문 퍼뜨리는 사람들이 많았거든요.
예. 아, 그 앞에 왔는데 어떻게. <laughs>
이제 그것 헛소문 들으셨는지 그거 사실 아니다 이렇게 정리해 주시고 그다음에 여러 가지 또 뭐 오해 있었던 것도 좀 풀고 그다음에 이제 앞으로 이렇게 이렇게 잘하라 뭐 얘기도 해주시고 그래서 제가 또 경륜도 있으시고 워낙 또 뭐 중진어른이시고 한국 정치는 손바닥 보듯이 알고 계시니까 제가 자주 지혜를 구하러 오겠습니다.
예.
이렇게 말씀드리고 잘 끝났습니다.
예. 서로 그냥, 뭐랄까요. 예. 오피셜한 얘기만 하셨군요.
<laughs>
<laughs> 다들 할 수밖에 없는. 유승민 의원과는 그래서 통화하셨어요, 그 다음에?
아, 통화를 할 형편은 정말 이게 극한 직업이 돼요. 뭐 거의 1, 2분을 시간이 나질 않아요.
아, 당대표.
예.
예. 저 와주셔서 감사해요, 이번에는.
아, 아니요.
예전에는 저희가 코너를 마련해드려서 감사해달라고 했는데, <laughs> 당대표는 정말, 모시기 어렵다는 걸 저도 잘 압니다.
예. <laughs> 아니요. 진짜 정신이 없더라고요.
예.
근데 그래서 전화는 못했는데 어제 본회의가 있었습니다. 본회의장에서 잠깐 조우했어요.
그랬더니 뭐라,
뭐 잘해라 뭐 이런 얘기만 하시던데요.
반가워하던가요? 저거 내 자리인데. <laughs>
<laughs>
아, 내가 대선 후보에 나가는 바람에 그런 <laughs> 얘기 없었고요.
그런 얘기 하시겠어요?
예.
그런 생각도 안 하실 텐데.
아, 이제 대표님이 생각하시는 그 앞으로의 첫 번째 과제, 그러니까 뭐 추경이나 이런 건 당연히 예정된 수순이고 그거 말고 스케줄은 없지만 아, 이게 내가 앞으로 꼭 가장 먼저 해결할 우리 당의 과제다.
네, 네.
이게 지금 지지율.
지지율이요. 예, 지지율이 제일 뭐 사실 모든 길은 로마로 통하는 게 아니라 모든 길은 지지율로 통하니까.
모든 정치인은 지지율을 통하죠.
예.
예, 예,
아니 뭐 당내 화합이다 뭐다 이것도 결국 지지율 문제지.
예, 예.
많은 사람들이 뭐 인간관계가 틀어져서 뭐 당을 나가니 많이 이렇게 이해하시는데 인간관계 엄청 좋아도요. 이 지지율 떨어져가지고 본인 이 주판을 튕겨보고 이해관계 달라지면 또 인간관계 소용이 없는 그런 게 정치권 같아요.
그렇죠.
그래서
정치권에서는 재산이 지지율이거든요.
예, 그래서 지지율 올리는 게 어쨌든 뭐 제 목줄인데 뭐 방법이 아무리 생각해봐도 <laughs> 생각해보니까 결국은 저희가 20석 가지고 지금 캐스팅 보트를 할 수 있는 상황도 아니고 결국은 우리가 선명하게 뭘 하겠다, 우리의 비전은 뭐고 어떤 가치를 추구하는 사람들이고 우리가 믿을 만한 사람이다, 이런 것을 차근차근 보여드리는 수밖에 없지 않나.
예. 여기 자주 나오셔야 됩니다. 뉴스공장에. 예. 예.
좀 어떻게 보면 답답한 소리 같지만 그래도 이게 왕도 같아요.
예. 그리고 뉴스공장에 자주 나오시고요. 고정으로는 못 나오신다는 건 저도 이제 받아들이는데 자주자주 좀 나와주십시오.
네, 네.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예.
네.
이 정치권에서 그 대표님만큼, 뭐랄까요. 어떤 사안에 대해서 그냥 확 말해버리는 분이 드물거든요.
소위 사고 뭉치라는 뜻이네.
<laughs> 저희 뉴스공장에서도 확 말해버리신 게 많잖아요.
예.
말하고 나서 나가시면서, 아, 내가 그 말을 왜 했을까 하더라도.
예. <laughs> 이 성격은 평생 가다 안 고쳐지나 봐요.
<laughs> 그리고, 네.
이 소위 뭐 페인트 모션 이걸 평생 못하는 게 제가 참.
<laughs>
예.
이 코너에 나오면 그리고 당 대표가 됩니다.
<laughs>
<laughs> 다음 바른정당에서는 누가, 예, 적절할까요?
여기 코너에 나올래나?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지금 뭐 하태경 의원도 좋은 후보고.
꽂아주고 가셔야지. 하태경 의원을 할까라고 제가 얼핏 언급했더니 어제인가요? 했더니 안 된다는 문자가 300개 나왔어요.
아, 그래요? <laughs>
<laughs> 아니면 문자가 많이 온다고 해서 저희가 누굴 하고 안 하고는 안 하지만, 예.
네. 그래도 뭐 그러면 또 문자 주시는 분들께 방송에 공개 모집을 하시죠. 누가 좋겠냐?
예.
추천해달라.
바른정당에서는 이혜훈 의원님이 이제 매주 못 나오기 때문에 대표님이 물론 뭐 사안이 있을 때마다 저희가 직접 모시기도 하긴 하겠지만 고정으로 못 나오니까 그다음 바른정당은 누구를 할까.
네.
저희 돌아가서 좀 고민 저도 해보겠습니다. 의논도 해보고.
네. 누구 하나 꽂아 놓고 가셔야죠.
아니, 거기다가 이 좋은 소위 말하면 황금어장을. <laughs>
<laughs> 그럼 저희가 그분 이제 처음 오셔서 3배수로 한 다음에 인사청문회를.
네. 아, 오디션 보실래요?
인사청문회를.
인사청문회.
<laughs>
네. <laughs> 말을 확 질르나 안 질르나 그거 보시는 거죠?
저 큰일 났어요. 근데 자유한국당은 홍준표 대표가 될 것 같고요.
예. 예. 그렇겠죠?
가능성이 아주 높고요.
예.
될 것 같다고 저는 개인적으로 생각하는 겁니다. 이게 무슨 공식적인 게 아니라 개인적인 생각인데 될 것 같은 가능성이 높다고 다들 보고 있고, 이혜훈 의원은 바른정당의 당대표고 두 분 제가 보기엔 상극이거든요. 상극.
<laughs> 싸우지 않을까?
<laughs> 두 분 다 제가 아는데 상극에 가까워요.
네.
예, 어떡하죠 이제?
아, 저는 그거를 질문들을 하시더라고요.
예, 아주 상극인데.
인터뷰를 하니까. 아, 그래서 저는 우리 홍준표 전 지사님 같은 분의 근거 없는 막말 정치, 막장 정치에 대해서는 일일이 대응하지 않겠다.
<laughs>
전 대응 안 할 생각입니다.
무슨 말을 하더라도. 예.
네.
그래도 이제
아주 말초신경을 자극하는 워딩을 또 언론들이 저한테 들이대면서 이 워딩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냐 다 물어보셨는데 뭐 입에 올리고 싶지 않은 워딩들이라 제가 그런 발언에 일일이 대응하지 않겠습니다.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일일이 대응하지 않으셔도 계속 할걸요?
하셔도 뭐 저희는 신경 안 쓰겠습니다. 이제 그분들은 그분들 나름대로 길을 가시고 국민들의 신뢰로부터 점점 멀어져 가는 길을 걷고 계신 것 같은데 우리가 뭐 거기 신경 쓸 거 없을 것 같아요.
예. 알겠습니다. 저희가 이제 각 당의 새로운 당대표들이 다 결정되고 나면 월간 당대표라고 한 번씩 이렇게 돌아가면서 코너 제목은 당다라당당이라고요.
아, 네. 한 달에 한 번씩 모아서. 네. 네. 당당.
<laughs> 당다라당당 코너에서 월간 당대표 한 번씩 오실 테니 그때 꼭 나오시고요.
예. 예. 예.
당연히.
네, 우리 홍 전 지사님, 홍 대표가 되시면 어떻게 하시는지 좀 보겠습니다.
예. 예.
<laughs>
국민의당 사태는 어떻게 보십니까?
아, 저는 너무 충격받았어요. 어떻게 이런 일이 대명천지에 21세기 대한민국에서 그걸 너무 놀랬는데 진실이 뭔지 이거는 끝까지 규명이 돼야 될 것 같아요.
한 가지만 여쭤볼게요. 이게 이제 단독이라고 지금까지의 입장으로는 단독으로 한 것이라고 이제 당에서는 이야기하고 있고요.
근데 본인은 자꾸 시켜서 했다고 그러지 않아요?
근데 제가 궁금한 것은 이제 정치판에서 이제 2007년을 겪어보셨고 2012년을 보셨고 2017년을 보셨지 않습니까?
예. 서당계 3년이면 풍어를 엎는데요. 제가 3년을 4번 된 것 같은데요.
그러니까 <laughs> 대선판이라는 게 어마어마한 판이잖아요.
<laughs> 네.
그리고 대선판에서 이걸 혼자 조작했다는 게 이게 정말 납득하기 힘들거든요.
저도 좀 그렇게 보는 게, 왜냐하면 이분이 그냥 뭐 예를 들면 집에만 계시던 전업주부를 아주 순진무구하신 분이다. 그러면 뭐 이해가 된다 측면이 있는데, 이분이 출마도 몇 번 하셨고 이 당에 또 바라는 것도 많고 이 선거판이라는 걸 겪어보신 경험이 있는 분 같아요.
예.
출마를 하셨으니까.
네, 총선 예비 후보로 두 번 나가셨더라고요.
예. 총선을 해보면 대선도 대충 비슷한 작동 원리가 적용이 되니까 그런 거를 어느 정도 경험해봐서 아는 분인데, 누군가로부터 내가 이런 공을 세워, 일종의 자기들 입장에선 공이라고 생각했을 텐데 공을 세웠을 때 뭔가를 내락을 받거나 교감을 하거나 뭐 사전 지시까지는 아니었다 하더라도 내가 이런 거를 할 테니 뭐뭐뭐를 부탁한다든지 이런 뭐가 사전에 있지 않고 이런 일이 일어나는 걸 아직까지 본 적이 없어요.
공이죠. 큰 공이죠. 그죠. 대표님 거기까지 하시죠.
예.
대표님인데.
네.
<laughs> 더 나가시면은.
<laughs> 네.
<laughs> 자, 마지막 고정이었습니다. 바른정당 이혜훈 대표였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그동안 감사했습니다.
네. 자유한국당.
돌아오시면 또 얼마든지 또 대통령께 이런저런 얘기할 <laughs> 세월이 하세월이 많은데.
그렇죠. 그러니까 앞에 세워놓고 뺨을 때리더라도 뒤통수는 치지 않겠다.
예, 예.
자유한국당도 거기에 동의했나요?
아무 반응이 없습니다, 아직.
네.
<laughs> 그래도 대통령 뭐 다녀오셔서 뭐 성과 결과도 설명하실 겸 청와대로 한번 초청하겠다 이렇게 말씀하시고 좋게 끊었습니다.
네. 네. 당대표 되실 때, 김무성 전 대표가 자리에 안 왔다고 해가지고, 예, 당대표, 이혜훈 당대표 되는 거를 마음에 안 들어 한다.
네, 시끄럽죠?
그랬더니 이제 의원님 다른 곳에서 한 인터뷰를 제가 얼핏 봤어요.
네, 네.
그럴 뿐이 아니다. 예. 통이 큰 분이시고, 그게 이제 공식적인 답변이고, <laughs> 그게 공식적인 답변이고,
<laughs> 추경에 대해서 이제 세세한 항목을 설명하시는데, 아, 우리 이 대표께서 평소에 주장했던 이런 거, 이런 거, 이런 게 들어있다. <laughs> 아니, 그러니까 제가 뭘 주장했는지 워딩을 다 누가 챙겨드렸나 봐요.
평소에 주장했다.
그래가지고 귀하가 이런 걸 주장하지 않았냐, 저런 걸 주장하지 않았냐, 그것도 여기 들어있다 이렇게 말씀하시는데 <laughs>
사전조사를 한 다음에
이 청와대 참모진이 정말 보통 아닙니다. 강적입니다.
참모진이 아니라 본인이 직접 했을 수도 있어요.
아, 그래요?
예.
대통령이 그렇게 시간이 있으실까요?
근데 제가 알기로는 보고서는 하나도 안 빼고 다 읽는다고
예. 예. 아, 그래가지고 제가 순간 조금 당황했습니다. <laughs> 근데 이제 또,
이렇게 말했는데 좀 도와주시지 이거 아닙니까? 한마디로.
네, 그런 거죠.
예.
그래서 사람 도망 못 가게 딱 잡으시는 거죠. 사실 저는 처음부터 이제 추경에 대해서 심사하자, 그리고 이제, 예, 뭐 그런 거긴 한데, 그래서 또, <laughs> 네, 존중하겠습니다.
그러셨죠. 예. 예.
당대표가 되실 이제 시대 흐름이라고 제가.
아, 예. 이 완전히 십자가의 길입니다.
본인이 당대표로 현충원에 가서 참배하고 이런 그림을 금방 그려보지 못하셨죠. 그러니까 얼마 안 있으면 곧 그렇게 될 거라고 생각 안 해보셨죠.
네. 아, 사실 진짜 선거 마지막 날까지도 그 다음 날 생각을 못했어요. 경황이 하나도 없어가지고.
이 모든 게 뉴스공장의 한 30% 이상에서 한 50%까지의 덕 아닐까?
인정.
인정?
네.
<laughs> 자, 근데 문재인 대통령하고도 전화통화했다고 잠깐 단신으로 나왔던데.
<laughs> 네. 어제 전화를 주셨고요. 뭐 축하한다. 그다음에 이제 추경 청문회 이런 거에 대해서 이제 입장 설명하시고 좀 이제 야당이 도와달라 이런 말씀하셨는데 제가 좀 놀란 거는
자, 나라 걱정. 이제 나라 걱정을 하다가 드디어 원내 정당의 당대표가 되셨습니다. 축하 다시 한번 드립니다. 네.
아, 네. 감사합니다. 근데 축하받을 지금 상황이 아닌 것 같아요. <laughs>
기억하기로 제가 올 초였어요. 올 초에서 올 초 1월이었던 것 같기도 하고 2월 초였던 것 같기도 하고 하여튼 1월, 2월입니다. 그때 대표님한테 이제 대표님이라고 대표님한테 바른정당 당대표가 곧 되실 거라고.
네. 어머.
<laughs> 예.
예. 아, 그런 얘기를 하셨던 건 기억이 나네요. 제가 시점은 기억이 잘 안 나지만.
그렇죠.
예.
그랬더니 아유 어림도 없다고 본인은 안 할 거라고 그러셨잖아요.
참 사람이 한치 앞을 모르네요.
예. 저는 알았습니다.
아, 네.
<laughs>
대통령이 그렇게까지 또 말씀하시는데 저도 또 이제 성의를 보여드려야 되잖아요.
심사는 하되 그중에 항목별로 조정하자는 말씀을 하셨죠.
우리 조정하자 그렇게 말씀드렸고 그다음에 내일 그때 어제 통화였으니까 내일 출국하시는데 잘 다녀오시라는 말과 함께 저희가 그때는 이제 어제니까 오늘이라고 표현을 했죠.
예.
오늘 아침 저희가 이제 최고위원회에서 이렇게 입장을 표명했습니다. 우리 대한민국의 대표로 대통령께서 나가서 정상 외교를 하는 동안에 여야가 일치 단결해서 어쨌든 외교에는 여야가 없다. 이걸 좀 보여드리는 차원에서 대통령 나가 계시는 동안은 대통령에 대한 뭐 정쟁, 공격 이런 건 자제하자. 우리부터 자제할 테니까 다른 야당도 동참해달라. 이런 저희가 그렇게 했거든요.
좋네요, 스탠스. 예.
그래서 그 얘기를 대통령께 들었더니 너무 <laughs> 좋아하시더라고요. <laughs> 예.
없을 때는 뒤통수 안 치게 이거잖아요. <laughs>
아, 근데 그거는 좀 옛날부터 그런 생각을 했었어요.